자, 아니야. 지금 퇴근하시는 거예요?
예.
근데 이게 무엇인가요?
아, 집사람 그 장미 한 거 주려고.
아, 가끔씩 그러세요?
뭐 생일 때도 하고 가끔 그럽니다.
아.
오늘도 남편 한태 씨는 아내를 닮은 예쁜 장미를 한 다발을 사들고 퇴근을 했습니다.
다 나갔네.
누워있는 처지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고운 양주 씨.
냄새 맡아봐라. 맞네.
그동안 얼마나 가족의 사랑과 보살핌이 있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. 퇴근하자마자 남편이 하는 일은 양주 씨의 몸을 여기저기 주물러주고 자세를 고쳐주는 겁니다. 이십삼 년 전 서른세 살의 남편과 스물아홉 살의 양주 씨가 이제 조금 자리를 잡고 네 살배기 딸과 행복을 꿈꾸던 그때 볼일을 보러 친구의 차 뒷좌석에 앉아 신호 대기 중 불법 유턴하던 차가 그대로 양주 씨 쪽을 덮쳐 전신마비라는 믿을 수 없는 현실과 맞닥뜨려야 했습니다. 하지만 가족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남편은 사업가의 체면도 불사하고 닥치는 대로 일을 하며 생계를 유지했습니다. 딸 민정 씨는 예술계 진학을 포기하고 엄마와 같은 장애인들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사를 꿈꾸며 장학금을 받으면서 대학 생활을 할 정도로 착하게도 잘 자라주었고, 친정 어머니는 언제나처럼 당신의 딸 곁을 지켰습니다.
언제 그때는 말 소식 듣고 갔을 때 병원에 머리 깎고 고정시키고 있을 그걸 봤을 때는 완전히 뭐 놀랬죠. 놀래가 뭐 어떻게 어쩔 줄도 모르고 무작정 뭐 사람 있어 달라고 기도하고.
그렇게 간절함으로 양주 씨 가족은 새 삶을 이어왔습니다.
아, 지금 이제 심정은 더 이상 안 아프고 예, 뭐 사는 날까지 잘 견뎌내주고 같이 오랫동안 있어주면 하는 그 바람이죠.
엄마, 이거 까만색 원피스 입은 거 여기 어디야?
그 부산. 남편도 딸도 또 마음이 누구보다 또 넓어요. 너무 잘해주니까 진짜 진짜 감사하고 고맙고 형용할 수 있는 말이 있다면 그 위에 더 형용할 말이 있다면 해주고 싶어요. 보통 세상에 없는 남편이고 그런 딸이에요. 너무 감사하죠.
오면 내 입상했대.
그래, 어. 엄마 그때
입상했나?
어, 삼 등.
울면 돼. 우리 참 사우는 존경합니다, 내가. 합니다. 훌륭하다 합니다, 나는. 남편 잘못 만났으면 그냥 벌써 죽었거든요.
장애를 잘 견뎌준 엄마에게 고맙고, 음, 버팀목이 돼주고 울타리가 돼준 아빠에게 너무 감사하고, 엄마 아빠 어, 많이 사랑하고, 음, 우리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오래 살자.
활짝 핀 꽃 같은 김양주 씨 가족. 진정 아름다운 가족입니다.